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삼성전자가 철수한 바로 다음 날 중국 텐진 산업단지는 사실상 기능을 멈췄고 오십만 명의 실업자가 거리로 쏟아졌습니다. 오만했던 텐진시의 자부심은 단 하루 만에 붕괴됐고 부동산은 삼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한국의 시스템이 왜 무너뜨릴 수 없는 철학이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큰 울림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텐진 외곽 빈민가의 새벽 네 시, 어머니의 기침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폐병을 앓던 아버지는 피를 토하며 신음하셨고 어머니는 찢어진 이불을 꿰매며 하루 오 위안을 벌기 위해 밤을 지새우셨죠. 여덟 살이던 저는 동생의 울음소리를 달래며 찬물에 밀가루를 풀어 죽을 끓였습니다. 전기가 끊긴 지 한 달째 촛불 하나로 버티던 우리 가족은 매일 굶주림과 싸워야 했죠. 학교 급식비 삼 위안이 없어 일주일을 굶었던 날 담임 선생님께서 제 책상에 몰래 놓고 가신 찐빵 하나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친구들이 새 운동화를 자랑할 때 저는 구멍난 신발에 신문지를 깔아 신었죠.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았던 건 쓰레기통에서 주운 낡은 수학 문제집 때문이었습니다. 누군가 버린 그 책은 제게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거든요. 열두 살 되던 겨울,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조차 치를 돈이 없어 동네 어른들의 도움으로 겨우 화장을 했죠. 어머니는 그날부터 하루 열여덟 시간씩 재봉일을 하셨지만 한 달 수입은 이백 위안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학교가 끝나면 폐지를 주우러 다녔고 동생은 이웃집 아이를 돌봐주며 쌀 한 줌을 얻어왔죠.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영양실조로 쓰러져 병원에 실려갔지만 치료비가 없어 링거 하나 맞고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이 조용히 제게 약 봉지를 쥐어주며 말씀하셨죠. 공부 열심히 해서 이 가난에서 벗어나라고 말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성공해서 어머니를 편하게 모시겠다고, 동생을 대학에 보내겠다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성적은 전교 일 등이었지만 대학 진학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교장실로부터 호출을 받았죠. 삼성전자에서 중국 빈곤 학생을 위한 특별 장학 프로그램을 시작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월 오백 위안의 생활비와 대학 진학 시 전액 학비 지원, 그리고 졸업 후 취업 보장까지 약속하는 파격적인 조건이었죠. 하지만 선발 과정은 까다로웠습니다. 전교생 이천 명 중 단 한 명만 선발하는 경쟁이었거든요. 저는 삼 개월 동안 하루 네 시간만 자며 준비했고 면접 날에는 해진 옷을 입고 나갔지만 당당하게 포부를 밝혔습니다. 합격 통보를 받던 날 어머니는 처음으로 제 앞에서 오열하셨죠. 삼성이라는 한국 기업이 우리 가족의 운명을 바꿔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을 준 게 아니라 미래를 선물했던 거죠.
장학생이 된 후 삼성은 체계적인 멘토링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한국인 엔지니어가 매월 화상으로 진로 상담을 해주었고 방학마다 텐진 공장에서 실습 기회를 주었죠. 처음 공장에 들어섰을 때의 충격은 잊을 수 없습니다. 최첨단 클린룸과 자동화 설비, 그리고 직원들의 체계적인 움직임이 마치 다른 세계 같았거든요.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삼성의 교육 시스템이었습니다. 신입사원부터 임원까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었죠. 실습 기간 동안 품질관리팀에서 일하며 불량률을 영 점 영영일 퍼센트까지 낮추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한국인 팀장님은 제게 말씀하셨죠. 기술은 누구나 배울 수 있지만 완벽을 추구하는 정신은 문화에서 나온다고 말입니다. 그때부터 저는 삼성의 철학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가난한 중국 학생을 인재로 키우는 그들의 비전이 위대하게 느껴졌죠. 대학 졸업과 동시에 약속대로 삼성전자 텐진 공장에 입사했습니다. 첫 월급 삼천오백 위안을 받던 날 어머니께 이천 위안을 드리고 동생 학비로 천 위안을 보냈죠. 신입사원 교육은 한국 수원 본사에서 삼 개월간 진행되었습니다. 처음 비행기를 타고 한국 땅을 밟았을 때의 감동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교육과정은 상상 이상으로 체계적이었죠. 오전 여섯 시 기상부터 밤 열 시 취침까지 빡빡한 일정이었지만 모든 순간이 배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삼성의 핵심 가치인 인재제일과 상생추구 정신이었죠. 중국인 연수생들에게도 한국 직원과 똑같은 대우를 해주었고 심지어 개인별 맞춤 교육까지 제공했습니다. 삼 개월 후 텐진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삼성인으로서의 자부심과 책임감이 가슴 깊이 새겨졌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배치된 후 저는 서서히 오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상사들의 꼼꼼한 지시가 답답하게 느껴졌고 중국인 동료들과 어울리며 회사를 비판하는 일이 잦아졌죠. 특히 반도체 기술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우월감에 빠졌습니다. 대학 동창 류친이 중국 국영 에스엠아이씨에서 일하며 자주 연락했는데 그는 끊임없이 삼성의 기술력을 캐물었죠. 처음엔 단호히 거절했지만 그가 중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위해서라며 애국심을 자극할 때는 흔들렸습니다. 급기야 술자리에서 공정 수율과 장비 세팅값 일부를 무심코 언급하고 말았죠. 그게 얼마나 큰 배신인지도 모른 채 저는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어차피 공개된 정보 수준이라고 이 정도는 문제없다고 말이죠. 삼성이 베푼 은혜를 잊고 교만에 빠진 제 모습이 지금도 부끄럽습니다. 보안팀의 호출을 받았을 때 제 심장은 멈출 것 같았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으로 제 이메일과 통화 기록에서 이상 징후가 포착되었다는 것이었죠.
특히 류친과의 대화 내용과 술자리 씨씨티비 영상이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한국인 보안 책임자는 차분한 목소리로 물었죠. 왜 회사의 신뢰를 저버렸냐고, 삼성이 당신에게 베푼 것을 잊었냐고 말입니다. 저는 아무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실수였다, 고의가 아니었다는 말만 반복했지만 그것은 비겁한 변명일 뿐이었죠. 놀라운 것은 삼성의 대응이었습니다. 형사 고발 대신 조용한 징계로 마무리하며 저에게 반성의 기회를 주었죠. 하지만 모든 핵심 업무에서 배제되었고 동료들의 차가운 시선을 견뎌야 했습니다. 매일 출근하는 것이 지옥 같았지만 그것은 제가 자초한 일이었죠. 이천십칠 년 사드 갈등으로 한중 관계가 악화되자 삼성은 텐진 공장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철수 과정이었죠. 다른 외국 기업들이 야반도주하듯 떠난 것과 달리 삼성은 육 개월의 준비 기간을 두고 체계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모든 직원에게 정당한 보상금을 지급했고 협력업체들의 대금을 백 퍼센트 정산했죠. 심지어 지역대학에 기증하기로 한 장학금도 십 년치를 일시불로 지급했습니다. 한국인 공장장은 마지막 전체 회의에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우리가 떠나는 것은 정치적 이유지만 텐진과 맺은 인연은 영원히 기억하겠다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삼성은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책임과 신뢰의 상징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제가 배신한 것은 회사가 아니라 그 숭고한 가치였습니다. 삼성이 떠난 후 텐진의 산업단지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한때 활기찼던 거리는 텅 비었고 문을 닫은 식당들이 줄을 이었죠. 삼성 간판만 덩그러니 남은 건물을 보며 사람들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삼십 퍼센트나 폭락했고 임대 문의는 거의 없었죠. 시장은 시의회에서 질타를 받았고 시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절망적인 글들이 쏟아졌죠. 십오 년간 다녔는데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되었다는 사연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구직 전단지를 보시며 한숨을 쉬셨죠. 어느 날 식당에서 만난 협력업체 사장님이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도시가 삼성 덕분에 돌아갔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았다고 말이죠. 그날 밤 저는 삼성 공장 터를 바라보며 한참을 울었습니다. 실업자가 된 저는 과거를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보관해둔 사내 공지 메일과 봉사활동 뉴스 기사들을 하나하나 꺼내 읽었죠. 삼성의 장학사업, 지역재난 구호, 기술, 교육센터 설립 등 그들이 이 지역을 위해 했던 일들이 새삼 놀라웠습니다. 저는 먼지가 쌓인 품질관리 노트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배웠던 모든 것들이 고스란히 적혀 있었죠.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훔치려 했던 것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였다는 사실을 말이죠. 삼성은 떠났지만 그들이 남긴 정신만큼은 이곳에 남겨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이제라도 그 가치를 지켜야겠다고 다짐했죠.
브랜드는 사라져도 품질과 신뢰의 정신은 영원히 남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리던 저는 한국 대사관에 사과 메일을 보냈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내용과 함께 제가 저지른 실수를 상세히 적었죠. 며칠 후 담당자로부터 회신이 왔습니다. 삼성은 재진출 계획이 없지만 당신의 사과는 받겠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다시 한번 메일을 보냈습니다. 의도는 없었지만 결과는 치명적이었다는 것을 인정한다고 말이죠. 그러자 한국인 담당자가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책임지고 철수했으니 당신도 그 책임을 당신의 방식으로 지면 된다고 하더군요. 그 말씀이 제게는 큰 위로이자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사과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죠. 복수가 아닌 회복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놀랍게도 제 사과 메일을 본 한국인 전 삼성 책임자께서 조용히 추천서를 써주셨습니다. 삼성의 오래된 협력사였던 중국 광화전자의 운영팀장 자리에 저를 추천해 주신 것이죠. 면접에서 저는 과거의 실수를 숨기지 않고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대표님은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삼성과 함께할 때 배운 건 기술보다 사람이었다며 기회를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광화전자에 입사한 첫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낡은 시스템과 데이터 오류, 직원 교육 부재 등 모든 것이 엉망이었죠. 저는 삼성 시절에 정리해둔 문서와 시스템 도식을 꺼내 재정비 계획을 세웠습니다. 대표님은 기대하지 말라고 하셨죠. 여기 직원들은 한국식을 싫어한다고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개선안으로 공정관리 프로세스 자동화를 제안했습니다. 예상대로 반응은 차가웠죠. 생산 파트장들은 그건 삼성에서나 통하는 방식이라며 냉소적으로 대했습니다. 품질팀은 괜히 일만 많아진다며 저를 무시했죠. 심지어 대표님마저 회의 후에 따로 불러서 너무 나서지 말라고 지적하셨습니다. 저는 매일 퇴근 후에도 혼자 사무실에 남아 시스템 도식화 작업을 계속했죠. 삼성 출신이라는 꼬리표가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직원들은 저를 경계했고 제 제안은 번번이 무시당했죠. 결국 첫 프로젝트는 아무 성과 없이 중단되었습니다. 팀원들은 냉정하게 말했죠. 괜히 설친다고 말입니다. 과거를 극복했다고 생각했지만 삼성 출신이라는 이름이 또 다른 벽이 되었습니다. 실패 후 저는 고등학교 시절 받았던 장학금 증서와 삼성 교육 자료를 다시 꺼내보았습니다. 그 속에서 제가 놓치고 있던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죠. 삼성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의 시스템이었다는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실패한 이유는 조직을 바꾸려 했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저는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각 부서 책임자들과 개별적으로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죠.
그들의 고민을 듣고 현장의 어려움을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파트장에게는 시스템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는 방식이라고 설명하며 천천히 설득했죠. 삼 개월 후 드디어 자재관리 모듈 도입에 성공했습니다. 불량률이 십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급감했을 때 대표님이 놀라며 물으셨죠. 그게 그 유명한 삼성 품질관리냐고 말입니다. 성과가 나타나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광화전자의 고객사였던 동남아 바이어가 실사를 나왔을 때 저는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했죠. 우리 공장은 삼성이 남긴 정신으로 일한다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계약이 성사되었고 대표님은 직원들 앞에서 말씀하셨죠. 이것이 바로 우리 시스템의 힘이라고 말입니다. 과거에 저를 무시했던 품질팀장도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삼성은 돌아오지 않겠지만 시스템을 체득한 사람들이 그 유산을 지킨다는 평가를 받았죠. 저는 제가 만든 매뉴얼을 공장 표준 지침으로 등록했습니다. 모든 직원이 활용할 수 있도록 공유했죠. 삼성은 떠났지만 나는 그때부터 준비하고 있었다고 말이죠. 어머니께 편지를 보냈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다고 말이죠. 그 편지를 쓰면서 저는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지금 저는 광화전자의 부사장이 되었습니다. 매년 텐진 지역 대학에서 삼성의 품질 경영을 주제로 특강을 하고 있죠. 학생들에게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술은 베낄 수 있지만 문화는 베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신뢰는 한번 무너지면 회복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가끔 한국 출장을 갈 때면 수원 삼성 본사 앞을 지나갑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속으로 사죄하죠. 그리고 다짐합니다. 비록 삼성인은 아니지만 삼성 정신을 계승하는 사람으로 살겠다고 말입니다. 텐진에는 여전히 삼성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압니다. 삼성이 남긴 것은 공장이 아니라 일하는 방식이었고 제품이 아니라 철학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그것이 진정한 한국 기업의 위대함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조금이나마 닿았을까요? 세상 곳곳에서 피어나는 감동의 순간들, 저희가 정성껏 담아가겠습니다. 작지만 진한 울림이 있는 이야기들, 감동아지트와 함께 해주세요. 다음에도 마음 따뜻해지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